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포항 가고 있어요. 음.
맛있어? 우리 이것만 사서 먹을까요, 일단?
그래?
I can't, I can't, I can't, I can't stay, stay.
너무 좋다.
새우 진짜 이거. 그거 그거 아니야? 돌리는 거 아니야? 아예 유튜브를 위하여.
이거 진짜 맛있어. 치즈. 오빠 연어 구워줬어요. 뒤집어 보라는데 여기에서 보이세요? 아, 너무 징그러워.
그러니까
새우에는 치즈, 새우, 치즈 드셔보세요. Good.
라면 끓여야 돼.
지금 날씨가 비가 보슬비가 와요. 원래는 아침에 수영장 들어갔다가 씻고 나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일단은 한번 수영장 들어가 볼게요. 지금 바다에 안개가 많이 껴서 좀 멀리까지는 안 보이는 상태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영덕 이디야에 와 있습니다. 저희가 사실 포항에서 안동으로 바로 가려다가 여기 이디야 한옥집으로 되어 있거든요.
치과 갔다 왔어요?
조용히 하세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보고 오! 괜찮다 하고 지나가고 있는데 그 군함을 하나 봤어요. 쳐다보니까 장사리? 장사리 영화랑 관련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안동으로 가려고 합니다. 안동 갈 수 있을까?
아마 안동은 안동 거 같은데?
편집!
안동은 아마 안동 거 같아요.
일단 저희는 지금 배 보러 왔거든요. 어, 어. 지금 이거 바다 <laughs> 자꾸 미끄러져 나. 지금 배 보이세요? 제가 그 크기가 지금 가늠이 안 되는데 여기 지금 있는 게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얼마나 큰지 좀 보이시려나? 엄청 커요, 진짜. 지금 여기 입구로 해서 쭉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고고. 지금 저희 왔는데 왜 다, 왜 닫아져 있어? 여기가 들어가는 길이거든요? 닫혀있네. 안 열었어요. 아, 지금 여기 안에 공사 중이래요. 그래서 지금 문을 닫아놓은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중에 개관을 한다고 하니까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올해 안으로는, 어, 올해 안으로는 하겠죠?
몇 달 안 남았네.
여기 학도병들 동상이 있고요. 저 안에, 이 안에 모양도 학도병 모양, 모양이에요. 총 들고 있는 거. 저희는 지금 짬뽕을 먹으러 왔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대게 짬뽕 판다고 해가지고 먹으러 왔어요. 짜장 하나, 대게 짬뽕 하나, 야끼만두 하나 이렇게 총 세 개 시켰어요. 이거 먹고 바로 집으로 갈 거예요. 여기가 되게 분위기가 칠공팔공 느낌이에요.
이거는 어떤 느낌이죠?
아니, 나 이거 머리 어디 갔어? 머리 어디 갔어?
탈모약 먹어야겠다.
엄청 밝게 나와 지금 여기가. 지금 더 없어 보여. 근데 아예 비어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있어요, 하나. 연하게 나와서 그러지. 웩. 여기는 어디 가나 지금 밖에 바다가 보여요. 네, 다 바다거든요. 다 여기가 도로면은 옆으로 쭉 음식점이에요. 그리고 이 옆으로는 다 바다. 짜장면하고 대게장. 이거 색깔이 되게 탁해. 색깔이 그냥 빨간색이 아니에요. 와, 맛있다.
면도 개향도 다, 다 바뀌었어.
오징어. 음, 음.
짜장 너무 맛있는데? 맛있는데?
삼분 짜장 맛. 만두 엄청 많아.
안녕하세요. 다의 남자친구 겸 다의 블로그 편집자, 편집 및 운전을 담당하고 있는 남자친구입니다.
운전 제가 하고요. 편집 제가 하고요. 드론 제가 날리고요. 동영상 내가 찍고요. 나만 오빠가 찍어주고요. 게도 내가 발랐고요. 짜장면도 내가 비볐고요.
많이 먹을 수 있으면서 남겨가지고. 가자. 잘 먹어.